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설지훈 수사님이 야경 촬영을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해서 데리고 왔는데요. 지금 설지훈 수사님께서 길을 지금 못 찾고 저, 찾았습니까?
네, 지금 찾았습니다.
네, 저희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
이제 저희는 사 번 출구로 나가서 사 번 출구로 가다 보면은 한강공원 방면 출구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럼 갈까요?
네.
네, 저희는 그래서 지금 정확하게 저희가 가는 곳은 어디죠?
아, 저기 보이네요, 저기. 저희가 가는 곳은 옥수 달맞이 근린공원입니다.
옥수 달맞이 근린공원. 오늘은 또 보름달이 또 예쁘게 떴기 때문에 보름달을 또 함께하는 야경 기대가 됩니다.
네, 야경을 찍으러 지금 가고 있어요.
예, 원래 이상욱 신부님께는 이렇게 브이로그 촬영 담당을 좀 부탁하려고 했는데요.
예.
어, 결국에 저희가 다시 찍게 됐죠.
안 돼요, 저는.
자, 그래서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옥수 달맞이 근린공원으로 갑니다.
옥수 달맞이 근린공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달을 맞을 수 있어요?
지금 오늘 보름달이 떠서 달맞이 근린공원 가기 딱 좋은 지금 날씨입니다.
어, 날씨예요?
날씨 아니고 딱 좋은 맑은 날입니다.
딱 좋은 날인데 좋습니다. 일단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만나요. 안녕.
안녕.
네, 지금 지나치게 헤매고 있는 설지훈 선수.
예, 예.
도대체 우리 어디로 가야 되는 겁니까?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 가기로 한 겁니까? 이러다가 갈 수 있는 겁니까?
네, 지금 저희 갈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laughs> 일 번이요.
일 번. 좋습니다. 저 이러다가
아니, 우리 아까 저기 주차장 같은 데 아닌가?
그러니까 그거 주차장이야.
아, 와.
그냥 여기서 치킨이나, 치킨이나 먹고 가지 뭐.
와, 외국도 아니고 왜 이렇게 어렵지? <laughs>
와.
외국 못 다니겠다.
<laughs>
아, 이거 외국도 아니고 왜 이렇게 어렵지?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과연,
블로그에서는 십 분 내로 간다고 했어요.
과연 십 분, 십오 분 만에 갈 수 있을 것인지. 네, 겨우 찾았습니다. 그래도 아저씨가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던가요?
네, 그냥 설명해 주시는데 이 야밤에 가는 사람 처음 본다고, 이 야밤에 진짜 가는 거냐고 <laughs> 물어보시더라고요.
예. 달맞인데? 달이 이상하다. 달은 밤에 뜨는 것 같은데.
아니, 물어본 사람이 처음이겠지.
아, 물어본 사람이 처음이지.
아, 물어본 사람이
어, 누가 물어보고 가긴 거지.
이제 아무 생각 없이 모른 척하고 가겠다. 잠시 후 하여튼 또 당황스러울 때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지 않은 자의 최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진짜 저 이런 곳인지 전혀 몰랐습니다. 이래서 우리가 많은 경험을 해봐야 되고.
아니, 유튜브를 보고 왔어야지. <laughs> 그러니까, 예, 유튜브 보고 왔어야지.
유튜브로 왔어야 되나? 아, 진짜 그 한이, 한이 벌써 한이
그 유튜브가
예.
생겼어.
이렇게 해서 설명할 거 아니야.
지금 저희는 여기 보시면은 조망 명소와 독서단길을 사이에서 갈림하다가 조, 조망 명소로 천천히 올라가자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네.
이상훈 신부님의 심장 상태를 확인하면서 지금 쪼그라들고 있는데, 쪼그란 상태에서 지금 비타민 에이비씨를,
예, 심장이 좀 쪼그라들고 있네요. 나 업고 내려오겠죠 뭐. 예.
아, 네. 사님, 마, 아니요, 아니요.
아,
천천히 올라가면 돼요. 천천히.
네.
지금 설지훈 선생님 많이 떨고 있습니다. 너 떨고 있니?
저 떨고 있습니까?
자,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걸음.
그래도 아파트 쪽에 이렇게 산책 명소가 있다니.
아, 대단합니다. 네. 저희가 지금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앞쪽을 보시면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계단으로 사백 미터 올라가야 돼.
계단만 사백 미터. 네, 그렇습니다.
이 야밤에.
이 야밤에 계단만 사백 미터 지금 올라갈 준비하고 있어요.
달 어딨어?
달 맞이를 해야 되는데 달은 없고,
달 보이면 내가 용서해줄게.
오로지 설 피디에 대한 비난과 핀잔뿐. <laughs> 준비를 똑바로 했었어야지 라고 하는 온갖 비난.
지금은 물론 십자가처럼 생각되어지지만 그 안에 분명 은총이 있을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아, 이거
아직까지, 아직까지 심장은 안 아파. 괜찮아.
이게 웬 뚱딴지 같은 소리입니까?
근데 다리가 아파.
<laughs> 과연 우리한테 십자가도 지고 물매도 맞을 것인지.
자, 여기 백 미터 올라왔습니다.
자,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자, 앉으시죠.
저는 지금 심장이 막 콩콩콩 뛰고 있어요.
아, 심장이 뛰고 있습니까?
아, 이거 계단이 있을 줄 몰랐어요.
네, 그렇습니다.
한강 얘기 생각하고 있었는데.
한강이에요. 한강인데 그 한강을 더 잘 볼 수 있도록 저희가 지금 사실 언덕을 올라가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뭐냐면은, 어, 저희가 두 가지 코스가 있었죠.
아,
짧지만 힘든 코스, 그리고 길지만 좀 여유로운 코스.
예. 아,
하지만 설지훈의 젊음이 짧지만 힘든 코스를 선택했습니다.
아.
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올라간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저기 보니까 철, 저 철조망 같은 게 보이는데. <laughs>
이상 분노에 찬 인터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컷! 화해를, 어, 갑자기 화해 제스처를 취하는 이상훈 쌤 무슨 일이십니까?
자, 여러분, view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짜잔! 야,
이야,
이거구만.
이야.
여기가 그거.
야,
와, 진짜 급하다, 급해.
야, 살았죠, 설지훈 선수.
아, 카메라를 안 꺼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설지훈 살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viewpoint 안으로.
와.
와, 설지훈 사님 죽다 살아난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이게 역시 십자가 안에 은총이 있다는 그 믿음을 갖고 저희는, 저는 끝까지 <laughs> 굴복하지 않을 겁니다.
십자가의 길이야, 십자가의 길.
좋습니다.
야.
비난과 핍박 속에서도 <laughs> 희망을 잃지 않는.
자, 주제곡 한번 부를까요? 환난과 핍박
아, 속.
박중에.
중에도.
와, 진짜 끝낸다.
야,
용서할게, 용서, 용서. 와.
보름달까지.
아, 아, 근데 와, 너무 이쁜데 오늘?
와.
좋습니다.
진짜 달이 딱 떴네. 와.
네, 저는 지금 전망대 촬영 명소로 가고 있습니다. 야, 이게 웬일입니까? 하늘엔 보름달이 떠 있고 강물엔 유람선은 안 보이고. 네, 이성선이 쓸쓸히 혼자 어디론가 떠나고 있죠? 서울에 이런 명소가 있었다니. 야, 너무 좋네요. 오, 여기야. 와, 다 보이네, 양쪽이. 오, 양쪽이 다 보여요. 이야, 여기네, 딱. 이야. 네, 수사님 야경을 <laughs> 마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어때요? 좀 많이 추우셨나요?
어, 너무 아름, 아름답다기보다는, 아름다운 것보다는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네.
장관이야, 장관.
장관.
와, 진짜.
아, 너무 멋있었죠?
예.
서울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것을.
진짜 나중에 좀 따뜻할 때 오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때는 사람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 설지훈 수사님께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십자가 뒤에 어떤 그 고통 뒤에 참 평화 왔네.
예.
이것 좀 실천하신 것 같은데, 오늘 어떠셨습니까?
아,
아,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나, 날씨는 조금 춥지만 그래도 달이 너무 이쁘고 야경도 너무 이뻐가지고 잘 찍고 왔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형님들한테 크게 혼날 뻔하다가, 아, 야경이 예뻐서 살았다.
이제, 이제 내려가야 돼요. 이제 내리막길.
예, 이제 가, 가야 돼. 가, 드디어 내리막입니다. 이제.
예.
아니요, 다른 길로 한번 가보시겠어요?
다른 게 어, 어느 게.
저기 그 저쪽 반대편으로 가면은 길이 있을 것 같아요.
돌아가서 또 내리막길 아니에요?
아니, 또 돌아가다가 잘못 가면 또 다시 십자가를 지는 듯한 그런 고통을 받을 것 같은데요.
예.
아, 그럴까요? 제가 지금 핸드폰도 꺼져서 지금 <laughs> 지도도 못 봐요 지금.
<laughs> 지금, 지금 우리는 왔, 왔던 길을 돌아가는 것이, 예, 정말.
지도도 못, 야, 지도도 못 보는데 다른 길로 가자고? 아까 헤매는 거 보고 어유 그냥 너무 너무 인간적이었어. <laughs>
<laughs> 이상 서울 한복판에서 모이세소리, 오늘은 서울 야경을 어, 공부해 보았습니다. 공, 공부한 자, 장면 하나도 안 찍었네요, 생각해보니까.
공부해봤습니다.
공부하는 장면
음, 공부를 안 하고 놀, 놀러 온 것 같은 느낌 있잖아? 하지만 저희는 오늘 공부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나, 나중에
영상에 나중에 껴서 넣, 넣어주시면 안 돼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여기 나중에 한번 다시 오고 싶어요.
차. 어, 그래요?
아, 나중에 다시
응.
좋아요.
다시 와요.
다시 오길 약속하면서, 네, 여러분, 안녕!